그냥 한 걸음, 두 걸음 이제 13층에서 떨어진 거죠.
이 사람도 귀신에 홀린 듯이 갔단 말이야. 이 남망제가 이 아이한테도 충분히 탈 수가 있어, 엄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누구 보시려고요?
저요.
네, 생년월일 한번 주세요. 자, 구월하보소서 은유생이시다. 8월은 19날 우리 신정미가 옳습니다. 은야 천하 대신은 지하 대신 우리 들에도는 벼락 대신 은야 사막에는 삼대신 아니시리 은야 대한대성 면대성이시다. 은야 무웅대성 나웅대성 황성외성은 이거명아 한강선은 만년스람. 우리 아가 이렇게 사주를 굽어보니 너한테 남망제가 한 명이 들어온다. 누구야? 근데 본인하고도 어떻게 보면 내가 인연을 깊게 지은 인연이라는 얘기가 나와.
예, 아빠죠.
아, 남망제님이?
예.
그러면 아버님이 지금 돌아가신 거야?
네네.
본인 사주를 이렇게 보면 내가 이 남망제가 본인한테 되게 가슴에 비수를 꼽아서 갔대.
네, 네, 맞아요.
맞죠? 근데 이분이 뭔가 떨어져서 간지 사고로 간지는 모르겠는데 얼굴이 이렇게 안 좋고 피가 흘리면서 들어오시는 분이고요.
네, 맞아요. 음.
근데 본인네 보면 분명히 두 부부가 살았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보면 마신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신과 신이 만나서 한 집안이야.
네,
양쪽 집안에서 신이 세게 불리셨던 집안일까요?
네.
지금 보면
저희 외할머니랑 저희 딸의 친할머니.
요렇게 지금 신이 이렇게 맞잡아서 들어오는데 본인 사주로 보면 내가 어떻게 보면 사람한테 항상 뒤통수를 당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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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내가 그리고 내 배우자가 있으면 내 배우자한테 모든 걸 다 뺏겨야 돼.
네, 맞아요.
본인, 그런 사주 팔자를 갖고는 본인은 태어나 있어 보면.
네. 음. 네,
그래서 내가 어떻게 보면 이 사람하고 인연줄을 지었다고 한들 본인이 분명히 지금 보면 신의 팔란도 들어와야 된다.
네,
조상의 팔란이 들어와야 하는 사주 팔자인데 본인 지금 자손이 있으셔요?
예. 딸 하나 있어요.
딸이 몇 살이셔?
살이요.
아이고, 어머마 얘는 너 마음을 좀 알아주니?
알아주다가도 또 남보다도 못하고 알아주다가도 남보다도 못하고 그래요. 지금 계속 반복이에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 친구 딱 사주를 보니까 너 마음 알아주지를 못한대.
음.
나는 열심히 산 죄밖에 없대, 우리 어머문.
음. 네, 맞아요.
근데 세상은 왜 본인을 왜 이렇게 벼랑 끝으로 내모는지를 모르겠어.
아,
응? 내가 열심히 산 죄밖에 없는데.
맞아요. 상실감이 크죠. 네.
근데 분명히 본인은 올해 삼재가 들어오면서부터 금전도 나가야 된다.
네.
본인도 지금 허리에서부터 발목 끝까지 이렇게 되게 지금 몸이 되게 안 좋아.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거기다 더군다나 이 아이가 지금 19살인 대학교를 정해야 하는, 대학교는 정했다고 한들 내가 항상 머리는 따로 있고 몸은 따로 있는 형국이다.
네. 예, 맞아요. 네.
그러니 이 아이는 얘 신 바칠 거야? 얘한테 너무 신의 기운이 너무 뚜렷해 있어, 엄마.
엄마로서 저는 일반 평범하게 사는 걸 원하긴 하죠.
엄마, 이렇게 얘가 신이 가득한 친구인데 어디 가서 빌어주거나 닦아줬었어야지.
네.
왜 그걸 못 해줬어?
그냥 물어만 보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머리는 따로고 몸도 따로야, 엄마.
네. 네.
그러니까 엄마랑 지금 이렇게 싸우는 이유도 딱 하나야. 보면 둘이서 너무 신의 티격도 너무 많고, 1번은 뭐냐면, 그리고 2번은 엄마한테 지금 따라도는 이 남망제가 나는 못 간대.
네.
얘 되게 이기적이던 남망제야.
네, 맞아요.
나밖에 몰랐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왔었어.
네. 네.
근데 자기가 못하니까 지가 지승질에 못 이겨서 그렇게 된 형국인데 이 사람이 어떻게 가신 거야?
네. 아, 사실은 이 친구가 저보다 이제 3살이 어렸는데, 그 당시에 죽을 때가 29살이었어요. 제가 이제 임신 3개월이었는데, 제 친구가 사는 아파트에 가가지고, 이제 저녁을 먹기로 해서 부부 동반으로 이렇게 만났는데, 저녁을 먹고 그 친구가 설거지를 할 동안 이제 제가 터트리지 말아야 될 것을 이제 터트린 거죠. 계속 이제 짜증을 부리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제 친한 친구인데 그 사람이랑 제 친구랑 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차피 임신을 했으니까 이제 물어봤죠. 둘이 무슨 사이냐. 아무 사이도 아니더라고 이제 발뺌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솔직히 얘기하라, 다 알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더니 갑자기 그냥 눈빛이 돌변하면서 그 일반 사람의 눈빛이 아니고 그냥 뭔가 물감을 뒤엎은 것 같은 그런 눈빛으로다가 이제 여름이었는데 이제 문을 열어놨어요. 현관문을. 못 살겠네 하면서 딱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못 살면 어떻게 해? 그럼 이혼해야 되겠네. 이혼해야 되겠네. 그 말을 듣자마자 그냥 한 걸음, 두 걸음, 0.5초, 1초 사이에 이제 13층에서 떨어진 거죠.
근데 우리 어머마 이 아버님 집안이 됐던 본인 집안이 됐던 삼촌자로 일찍 가신 남망제가 또 누구 또 있어?
네. 아, 저희 엄마한테 듣기로는 제 바로 위에 언니하고 둘째 언니 사이에 아들이 태어났었대요. 근데 저희 아빠가 뭐 밥을 잘못 먹였는지 뭐 어떻게 돼가지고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디다가 그냥 묻어뒀다고 이만 들었어요.
삼촌자로 가신 분은 없고?
그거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 사람도 귀신에 홀린 듯이 갔단 말이야, 엄마.
네.
근데 이 원인 자체가 뭐냐면 이 집안에 남망제가 또 들어와, 엄마.
네.
이 사람을 앞세워서 보냈던 남망제가 또 들어오는데 이 남망제가 이 아이한테도 충분히 탈 수가 있어, 엄마.
네. 딸이요?
예. 왜 그러냐면 이 친구도 귀문관살 열려있기 때문에 귀문관살로 인해서 그런 조상의 영가적인 부분을 분명히 받는단 말이야, 엄마.
네. 네.
그래서 이 친구는 내년 여름까지는 조심을 좀 시켜줄 필요가 분명히 있다.
네.
지금 왜냐면 얘는 좌절을 너무 맛봤고 친구들한테도 얘도 입설구설이 좀 있을 거고
지금도 그래요. 음.
그런 원인들 자체가 이 집안에는 계속되는 자살로 줄조상이라는 말이 나와, 엄마.
네.
이거를 끊어놓지 않으면 이 친구도 그 대열에 오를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이 부분은 엄마가 이 친구를 많이 빌어주고 닦아줘야 되고 이 집안의 조상적인 부분도 엄마가 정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는 맞다는 얘기야.
네. 네.
우리 엄마도 보면 지금 내가 몸수 건강이 안 좋아.
네.
이 집안의 신의 반란, 조상의 반란이 지금 나면서, 그리고 우리 엄마는 보면 내가 항상 믿었던 사람, 내가 항상 정말 이 사람이면 내가 끝까지 가야 되는데 그 사람이 결국에 악연으로 돌아와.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건 엄마의 사주 팔자야.
네, 맞아요.
어쩔 수 없어, 그거는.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지금처럼 열심히 노력 많이 해서 내후년부터는 좀 좋아진다는 얘기 분명히 나오고, 이 친구는 엄마 내가 말한 대로 조상의 정리는 꼭 해줘야 돼.
네. 네. 네.
안 그러면 얘도 이런 지금 조상에서 내려오는 이 조상의 바람으로 인해서 이 친구도 힘들어.
네.
근데 우리 어머니, 아버님은 지금 살아 계세요?
저희 아빠요?
예.
저희 엄마가 저희 딸 태어난 해에 돌아가셨고, 2년 있다가 아빠가 돌아가셨죠.
왜냐면 아버지도 아무도 이 아버지 밥 해주신 분이 아무도 없대.
음,
나 지금 배고프다고 이렇게 영가가 들어와. 지금 어머니네 집 상태는 어느 상태냐면 조상이 한 분이 들어와서 이 조상이 있는데 이 조상 저 조상이 계속 끌고 들어오는 거야, 지금.
네.
그러니까 지금 엄마네가 조상의 반란, 신의 반란 계속 나는 형국이니 이런 부분은 엄마가 정리를 하고는 가셔야 된다는 얘기는 나온다는 거예요.
네.
그렇지 않다 그런다면 우리 지금 19살 친구가 23살에서 26살 사이에 이 신의 기운이 되게 많이 발동하는 시기로 보여지니 엄마가 요 전에는 정리를 좀 해주시는 게 맞다라는 얘기가 나온다는 거죠.
네. 네. 제가 제 나름대로 그 딸 8살 때 아시는 그 법사님한테 저희 엄마 아빠 그다음에 애 아빠 해가지고 천도제를 해줬거든요.
근데 한 번에 더 이런 바람이 한 번에 지금 더 들어와, 엄마. 그러니까 요거는 엄마가 한 번은 정리를 해주면서 얘도 그런 기운 좀 닫아줘야 되는 거는 맞다라는 얘기는 나와지신다는 거죠.
네. 근데 저희 딸이 외로움을 너무 많이 타가지고 계속 그 외로움을 남자를 만나가지고 그거를 해결을 하려 그래요. 그것도 자기 또래 남자도 아니고 10살 이상 훨씬 나는 사람, 많이 나는 사람을 자꾸 찾아 헤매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이 든든하고 뭔가 아빠 같은 느낌이 들고 뭐 그렇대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엄마 뭐냐면 이 집안에서 얘를 그런 쪽으로 계속 영가적으로 끌고 간다. 영가가.
네.
망자들이 그렇게 끌고 간다고. 그 원인 자체가 얘도 기문살이 있잖아. 뭐 기문관살이라는 게.
네.
기문관살이라는 거는 허주잡신, 어떻게 조상을 닦지 못한 조상도 올 수 있는 이 상황에서 엄마가 얘가 지금 그런 문이 열려져 있는 상황이니까 한 번 닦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가는 거 아니야, 엄마.
네. 네. 네.
한 번 더 닦아줘야 되는 것도 분명히 맞고 그 일만 해줘야 되는 게 아니라 얘는 그러면서 그런 기운들을 빨리 닫아주지 않으면 얘는 어쩔 수 없이 우리 귀로 가야 돼.
네. 네. 아.
응. 그리고 얘 진로 자체가 직업적으로 좀 누를 수 있는 직업으로 보여, 지금 얘가.
네. 지금 저기 음악 쪽으로 꿈을 꾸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피아노 치고 춤추고 노래하고.
음. 왜 그러냐면 얘한테 양가 조상에서 신을 불렸던 분들이 계속 얘를 어떻게든 일으켜 세우려고 하는데 그 일으켜 세우려는 것보다도 영가에서 지금 얘를 건드는 게 너무 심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일으켜 세워 또 해놓으면 또 영가가 들어와서 얘를 또 주저앉혀 놓고 일으켜 또 세워놓으면 주저앉혀 놓고 이게 계속 이게 반복인 거야, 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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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겁이 나요. 얘가 자꾸 잘못된 생각을 할까 봐.
음,
저는 가족이 얘밖에 없는데 얘가 자꾸 나는 쓸모가 없다.
음,
나는 뭐 세상에서 뭐 제일 못났다. 이런 식으로다가 저한테 얘기할 때마다 제가 그동안 얘를 위해서 열심히 아까 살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음.
거기에 저는 상처를 무지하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사느니 너랑 나랑 막 죽자고 몇 번을 시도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엄마 이게 계속 반복이라니까.
네.
이게 계속 반복이야, 엄마. 그러니까 엄마가 이 고리를 끊어냈었어야지.
교회를 다니긴 하는데
엄마 지금 봐봐. 우리가 내과적인 치료를 받아야 되는 사람한테 외과적인 치료를 받으라고 하면 그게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잖아, 엄마.
안 되죠.
어, 엄마는 지금 그런 행동을 한다 이거야.
네.
얘는 우리 같은 무속인의 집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 병에 걸렸는데 엄마가 교회로 갔잖아.
네.
그러면 그 할머니들 과연 좋아할까?
네.
나는 좋아하지 않다고 봐.
아니, 그 당시에 뭐 장례식은 다 기독교 장례식으로다가 자손들에 의해서 그렇게 정해졌는데 배고프시면 어떡하지 하면서도 뭐 좋은 데 가셨다 이런 걸로 그냥 믿고 제사를 안 지내고 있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제사를 지내고 안 지내고가 중요한 것보다도 일단 엄마는 이 자손을 살리는 게 내가 봤을 때 먼저일 것 같아, 엄마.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 고리를 엄마가 어쨌든 끊어내야 돼.
네.
이걸 끊어내지 않으면 이 친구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어떻게든 할머니가 계속 합격을 시켜서 어떤 직업적으로 잡으려고 하는데 반대로 지금 영가적으로는 얘는 되게 악순환적으로 끌고 가.
예. 네.
근데 얘가 보면 17년 17살부터 눈이 뒤집혀갖고 엄마한테 되게 대든 행동 되게 많았을 거야.
네, 맞아요.
어.
네.
그러니까 엄마가 얘가 그때부터 신의 기운이 너무 많이 발동한 거야, 엄마.
네, 그때 자퇴를 했고, 고등학교를 1학년 때.
음, 음. 그러니까 엄마가 요런 부분들이 지금 되게 심해, 얘는.
네.
그러니까 요런 부분은 엄마가 잘 정돈을 해서 가야 된다라고 얘기가 나와집니다.
네. 네, 네. 네, 네.
알겠죠?